공공입니다. 제가 지금 아침 열 시에 이거 일 단지를 지금 찍고 있습니다. 일 단지 저기 지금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면은 일 단지 아침 열 시인데 지금 햇빛이 롯데월드 타워 보이시죠? 햇빛이 지금 꼭대기층에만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쪽 서남쪽으로는 햇빛이 전혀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저기 파크밴드를 정면으로 보고 있습니다. 파크밴드. 이 유수지보다, 이 유수지보다 단지는 상, 상당히 높이 올라서 한, 한 이 층, 삼 층 더. 근데 파크밴드가 저는 생각보다는 좀 폭이 좁네요. 전 굉장히 그 폭이 한 오십 미터 폭으로 생각했는데 지금 이거 아무리 봐도 뭐 삼십 미터 되, 삼십 미터 되겠네. 삼십 미터? 잘 뭐 정확하게 제발 알겠지만 생각보다 폭이 좀 좁아요. 이게. 음. 그리고 저기가 지금 백삼 동도, 백삼 동은, 어, 백삼 동은 십팔 층짜리까지 돼 있는, 음, 십팔, 십팔 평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시죠? 저기 조합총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조합총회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기서 탄천 유수지에서 조합 하얀 거죠. 천막 쳐놔죠. 저기서 오늘 조합총회 할 겁니다. 아, 이상입니다. 진공공이었습니다. 십 분인데 이게 보면 파크밴드 라인에 이쪽 동이 저, 저 이런 동들은 햇빛이 지금 위, 위에서부터 햇빛이 좀 쭉 들어오고 있는 걸 지금 보이시죠? 이게 백오 동입니다. 백오 동. 햇빛 백오 동 요거 삼십팔 평짜리 햇빛 들어오죠. 이게 지금 백육 동 타워형 삼십삼 평 햇빛 들어오죠. 앞 전면에서. 예, 그리고 이게 삼백십팔, 삼백십칠, 삼백십육, 오백십오, 오백십육, 오백십육 쭉, 에, 이거 아침 열 시 십 분에 뭐 제가 볼 때는 한 십 층, 십 층 이상부터는 쭉 햇빛이 지금 저렇게 쭉 들어오고 있는 이 라인 햇빛이 쫙 들어오고 있는 거 지금 보입니다. 이게 다 이거 요거 요거 백오 동 삼십팔 평 빼는 거 전부 삼십삼 평 판상형, 예, D라인 이 이 호라인 삼 호라인 아침 열 시 십 층 이상에서 햇빛이 쫙 들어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공공이었습니다. 열 시 십 분입니다. 열 시 십 분. 이게 일 단지 이거 지금 백팔 동입니다. 백팔 동 햇빛 요만큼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 단지 백구 동 햇빛 엄청 들어오고 있네. 이만큼 들어오고 있네. 이만큼. 그리고 이게 백오 동, 백오 동 아침 열 시 십 분에 햇빛 이만큼 들어오고 있네요. 그리고 저기 백이 동 아침 삼십삼 평 타워형, 예, 쪽 햇빛 조만큼 들어오고 있네요. 이게 아침 열 시 십 분의 광경입니다. 이게, 음. 지금 이 앞에 보시면은 이게 도로가 지금 한 차선이 더 많아져요. 도로가. 난 이게 공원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도로네요. 도로 옆에 여기가 이제 보도, 보도입니다. 보도 옆에 방음벽이 헬리오시티고 이게 보도고 이게 이제 보도가 되고 사람 걸어다니는 거 이게 도로가 한 차선 넓어지는 거예요. 도로가. 예. 이상입니다. 헬리오시티 지금 백십일 동 앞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여기 방음막이 보이시죠? 여기, 여기 도로고요. 요, 요게 도로입니다. 도로. 도로가 지금 여기 보면 한 차선이 이쪽이 보도예요. 보도.
결론적으로 이게 뭐냐면 여기 도로, 이 도로가 한 차선 이쪽이 넓어, 넓어지는 게 쭉 도로요. 저까지. 이게 이제 보도고요. 보도. 사람들 다니는 길. 이게 헬리오시티 이렇게 쭉 내려가면 이게 보도들이 형성되고 여기 도로가 한 차선이 쭉 내려가면서 더 넓어지는 겁니다. 지금 도로 폭이 좁죠, 여기가. 여기는 굉장히 공원 폭이 넓죠. 이거 왜냐면 저기가 왜 저기, 예, 도로 폭이, 도로가 넓어지냐면 한 차선이 들어가려면 헬리오시티로 저기, 저기, 저기. 헬리오시티 진입도로가 되는 거예요. 지금 헬리오시티 삼 번 출입구로 진입하는 도로이기 때문에 그 한 차선을 만들어 준 거예요. 그, 그 여기는 그냥 그걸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원래대로 폭이 넓고 그냥 여기 공원, 보도가 되는 거예요. 보도. 공원화가 되는 거죠. 여기서, 여기, 또, 여기 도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헬리오시티 진입도로였습니다. 진입도이기 때문에 그 폭이 좁아진 거예요. 어, 도로 한 차선을 더 내준 겁니다. 안녕하세요. 진공공입니다. 이게 헬리오시티 일 번 출입구 정문입니다. 이 번 출입구 정문입니다. 가락시장 정문 앞에서. 아, 이거 이백십삼 동 앞에 이거 소나무 진짜 멋지네. 소나무. 아, 귀여워, 이 소나무. 이백십삼 동 아침 열 시 반에 햇빛 들어오는 거 보세요. 쫙 이백십삼 동 정말 좋습니다. 저거. 야, 사백칠 동 저도 정말 이거 사백칠 동 저 십팔 평 임대주택인데 저 완전 대박이네요. 아침 햇빛 들어오면 보니까 저거 이십일 평짜리 저 대박이다. 저거 완전히. 그 다음에 여기 저 지금 야, 이백십사 동 방 세 개짜리 이거 삼십삼 평 네 세대입니다. 이십사 층까지. 아, 여기도 좋네요. 완전히 뭐 앞에 그릴 것도 없습니다. 이거, 이게 도로보다 이거 단지가 한 삼 층 높은 거 보이죠? 이게 도로예요. 이게 단지 일 층이에요. 한 삼 층 높아요. 굉장히 높아요. 그 다음에 이백, 여, 저 이백십오 동 이거 이십오 평 방 세 개짜리 이거 네 세대입니다. 어, 판상형 일자형이죠. 이백십오, 이백십육, 이백칠십칠, very good입니다. 왜냐면 도로하고 폭이 굉장히 넓어요. 여기는 안 시끄러워요. 여 밑으로. 차들이 여 밑으로 다니기 때문에, 여기는 서행하는 차, 차들이 서행으로 다니기 때문에, 그리고 폭이 굉장히 넓어요. 폭이. 이쪽에 전혀 안 시끄럽습니다. 방 세 개짜리가 가성비 좋습니다. 이거 이백, 저, 어, 이백십사, 이백십오, 이백십육, 저거 아주 very good 동입니다. 이거 앞에요. 앞에 그릴 것도 없어요. 이거 전부 공원화돼요. 이것들이. 아, 정말 좋은 동입니다. 추천합니다. 이백십삼 동이도 굉장히, 예, 이백십삼 동 이거, 예, 사무라인 good입니다. Good. 정말 아주 좋습니다. 예, 진공공이었습니다. 이 번 출입구 정문입니다. 이백십사 동 보이죠? 이게 무슨 동이냐? 이거 무지하게 좋은 동입니다. 일 층부터 very good입니다. 여기가 도로인데 저기 일 층이 거의 한 이 층부터 시작되죠. 햇빛 쫙 일 층부터 햇빛 쫙 들어옵니다. 이거 이게 사백십육 동입니다. 그 유명한 사백십육 동. 이게 지금 방 이십오 평짜리 방 세 개짜리가 일자형 판상형으로 네 세대가 쫙 붙어 있습니다. 이거 좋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좋은 동입니다. 이 앞에 운동시설이네. 뭐 게이트볼 같은 운동시설이 있고, 여기 지금 보면 여기 가락동 주민센터 쭉 있고, 길이 육십 동이 굉장히 한적해요. 그리고 완전 햇빛 들어줘. 메인에 이거 삼십삼 평 사 세대 이십사 층까지 있는 굉장히 좋은 동입니다. 사백십사 동 기억해 주세요. 일 층부터 햇빛이 쫙 들어옵니다. 일 층부터. 앞에 걸릴 게 없어요. 앞에 운동시설입니다. 게이트볼 같은 거는. 여기가 지금 헬리오시티 제가 지금 사 단지 사백십팔 동 앞에서 찍고 있습니다. 사백십팔 동 보이죠? 여기가 지금 도로, 보도입니다. 보도. 여기 자전거 도로, 이거 보도. 여기가 진입도로입니다. 왜냐하면 저기서 이 번 출입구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진입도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한 차선을 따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예. 자, 그렇게 이상입니다. 저 끝에 보면 저 앞에 삼 번 출입구 앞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좁아지면서 한 차선을 따로 만들어주고, 그, 그리고 그 앞에 근데 이 번 이백십삼 동 이 번 출입구 쪽으로 이백십삼 동부터는 그냥 그냥 또 이 차선입니다. 도로 하나가 더 생, 도로 하나를 안 주고 거기를 그냥 보도로 쭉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백십삼 동, 이백십사 동, 이백십오 동, 십육 동 앞, 에, 십오 동까지는 굉장히 그 거리가 금, 도로에서 집까지 굉장히 아파트까지 거리가 굉장히 폭이 있습니다. 폭이 굉장히 있습니다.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도 오백이 동 지금 앞줄 라인에 햇빛이 들어오고 있네요. 그럼 오백일 동도 들어오고 있고, 그럼 오백삼 동 저 이십오 평 방 세 개짜리 사 세대도 햇빛이 들어오고 있다고 봅니다. 오백이 동은 이건 십오 층짜리입니다. 동부 센트레빌 바로 앞에 있는 아침 열한 시에 지금 햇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진공공이었습니다.